안녕하십니까. 본 과제의 연구 책임자를 맡고 있는 수자원기술주식회사의 김진원입니다. 지금부터 에코스마트 상수도 시스템 개발 사업단과 함께 상수관망 진단 및 유지관리 장비 개발에 대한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발표 순서는 연구 개요, 그리고 연구 필요성 및 목표, 연구 수행 내용 및 결과, 향후 계획 및 기대효과 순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자원기술주식회사는 상하수도 점검정비 사업과 상하수도 운영관리 사업, 그리고 상수도 시설물 진단 등 물 관련 전문 엔지니어링사로서 전국에 26개 사업망을 보유하고 있으며 2004년부터 환경부 상수관로 성능 향상을 위한 개량공법 개발 등 국가 R&D 과제를 수행하였습니다. 국가 R&D 사업 연혁은 처음 2004년에 에코스타 프로젝트를 통하여 부단수 내시 진단 장비 개발과 소구경 갱생 장비 개발, 그리고 이를 통하여 로봇 활용 시범 사업을 통해서 실용화시켰으며, 그 이후 에코 이노베이션 프로젝트 phase 1을 시작으로 파이프 케어 및 아이스 세척 장비를 개발하였습니다. 또한 환경정책 개발 사업으로서 수밀의 진단 장비를 개발하여 현재 사용 중에 있습니다. 다음은 연구 개요입니다. 상수관망 진단 및 유지관리 장비 개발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으며, 관로 매핑 시스템의 소형 최적화 및 장거리 운영기술 개발, 그리고 상수관로용 부단수 다기능 진단 로봇 개발, 그리고 관로의 건전성 평가를 위한 파이프 시편 분석 기술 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연구 필요성 및 목표가 되겠습니다. 연구의 필요성은 상수관망 관리는 상대적으로 소외되고 낙후되어 방치되고 있습니다. 또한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관망 유지관리 기반이 취약하여 노후로 인한 각종 문제, 적수라든가 유충 발생 등 각종 문제가 발생하고 있으며 수돗물의 수질 저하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하여 본 과제를 수행함으로써 현장 수요 중심의 과학적인 관망 관리를 위한 첨단 기술 및 공법 개발을 함으로써 수요자에게 안전하고 안정적인 수돗물 공급에 기여토록 하겠습니다. 연구의 목표입니다. 관로 매핑 시스템의 소형 최적화 및 장거리 운영기술 개발, 상수 관로용 부단수 다기능 진단 로봇의 개발, 관로의 건전성 평가를 위한 파이프 시편 분석 개발을 통하여 total health care 체계를 확보함으로써 수돗물 신뢰도 향상과 선진된 후 개량의 원칙을 도입하여 체계적이고 과학적인 유지관리 시스템 구축, 고품질 수돗물의 안정적 공급 및 상수도 시설물의 체계적 유기적 관리를 통하여 국민의 물복지 실현, 그리고 기술 경쟁력 확보 및 시범사업 수행을 통하여 사업화 및 해외 진출을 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연구 수행 내용 및 결과입니다. 첫 번째로 관로 매핑 시스템의 소형 최적화 및 장거리 운영 기술 개발은 기존의 매핑 제한이 있었습니다. 당초 저희 phase 1에서 개발한 관로 관경 200mm 중구경 이상의 관로에 매핑 가능 거리가 1km가 되는 부분을 개발 완료하였으며 이 또한 환경 신기술을 인증받은 바 있습니다. 이에 이번 과제에서는 100mm 전후의 소구경 관로에 대하여 적용거리가 최소 1km 이상 되는 장거리 매핑이 가능한 기술을 개발하고 있으며 밑에 보시는 표와 같이 런처와 리시버를 통하여 관내 probe를 투입함으로써 XYZ의 관로의 매핑 시스템을 장착하는, 그래서 관망관리의 근간인 관망도의 신뢰성 확보 및 실용성 향상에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매핑 probe 및 부가 장비로서 투입부에는 probe가 이동하면서 거리와 속도를 할 수 있는 모니터링 장비와 회수부에는 도착했을 때 볼 수 있도록 카메라를 장착하여 모니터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저희 자체 R&D 실험센터를 통하여 PVC와 DCIP 관로의 실험 관로 적용을 하였습니다. 수평과 수직 곡간을 포함한 투명 PVC 지상관로 50m와 닥타일 주차관 매설관로 130m로 구성된 파일럿 프로젝트를 통하여 관로 테스트를 한 결과 정밀도는 평균 0.2m 내외로 양호하게 나왔습니다. 다음은 성능 검증을 위하여 대구에 있는 국가물산업 클러스터 관로 적용 실험을 할 예정입니다. 현재 시설 접수가 완료되었으며 세척구 설치도 완료되었습니다. 6, 7월경에 적용 시험을 통하여 8, 9월에는 성능 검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부가 개발 장비로서 부단수 영상 probe 장비가 되겠습니다. 이는 부단수 투입 회수가 가능한 영상 probe로 관로 영상 정보를 획득하는 기술로서 관경은 300에서 500m, 거리는 1km 이상이 되겠습니다. 실험 결과 probe 회전 및 조명 치우침 문제는 있었으나 전반적인 관의 상태를 파악하기에는 가능하였습니다. 이 또한 성능 개선을 위하여 물산업 클러스터에 적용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두 번째 개발 과제로서 상수 관로용 부단수 다기능 진단 로봇의 개발입니다. 기존에는 부단수로 적용 가능한 기술이 CCTV 영상 획득에 머물고 있는 실정입니다. 하지만 용수 공급 중단 시 파급되는 영향은 매우 넓은 지역과 많은 수용가에 미치게 되므로 저희 개발 기술은 단수를 하지 않고 관로 내부로 진단 장비를 투입하여 초음파를 이용하여 내부 프로파일을 획득하는 스캐닝 기술을 개발하였습니다. 또한 카메라 및 추가 기능이 탑재한 관내 이동형 통합 진단 플랫폼을 개발하였습니다. 다음은 투입 회수 장치 및 소형화 및 모니터링 카메라가 되겠습니다.
관경 300mm 강관에서 소형화 및 모니터링 카메라 작동 테스트 및 촬영을 실시하였으며 카메라의 방향 그리고 정화 모습을 확인하였고 또한 소프트웨어를 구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초음파 분석 프로그램 및 유닛 모듈로서 비파괴 센서를 탑재한 초음파 probe가 회전 동작을 하면서 내부를 진단할 수 있는 초음파 유닛 모듈을 개발하였습니다. 진단 로봇과 같이 링크 모듈의 확대 축소를 통해서 300mm에서 500mm까지 관경이 대응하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초음파를 시각화하여 분석 결과를 도출하기 쉽게 초음파 분석 프로그램도 개발을 완료하였습니다. 다음은 진단 로봇 실험이 되겠습니다. 저희 자체 test bed를 통하여 진단 로봇 직관, 수평, 상월 45도 곡관 테스트를 완료하였으며 또한 로봇 구동 모습을 육안으로 확인하고 45도 곡관 기준 캐터필러 및 링크부 개별 제어 테스트를 완료하였습니다. 또한 300mm 아크릴 실험 선비 테스트를 통해서 반자동 제어도 개발 중에 있습니다. 다음은 관로 건전성 평가를 위한 파이프 시편 분석 기술 개발이 되겠습니다. 기존의 진단 기술은 CCTV를 위주로 한 시각적 영상 분석의 중심에 비정량화된 분석 기술을 사용하였습니다. 이번 기술을 개발함으로써 부식 깊이와 넓이 등의 정보 측정, 관로의 노후도를 정밀하게 정량화하여 분석할 수 있는 장비 및 활용 기법을 개발하였습니다. 개발 장비는 스캔 하드웨어와 분석 소프트웨어로 두 가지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로 3D 관로 시편 스캐닝 장치는 handheld형 3D 스캐너와 스캐너 고정 지그, 자동 턴테이블, 관로 시편 고정 지그로 구성되며 정밀도는 플러스 마이너스 0.1mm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3D 관로 시편 분석 소프트웨어 개발로서 시편의 측정 항목은 초기, 최대, 최소, 평균의 관두께와 내외면의 최대 부식 깊이, 그리고 내외면의 부식 면적비 등을 개발하며 입력 정보, 시편 사진이라든가 제원, 그리고 분석 정보, color map과 측정 결과값 등을 저장하고 보고서로 출력할 수 있는 기능을 탑재하였습니다. 네, 다음은 관로 시편 정보로서 관경 250mm 주철관 1990년도에 매설된 사이즈가 21 곱하기 15cm인 시편으로서 절단 시편의 변형으로 인하여 부식이 많이 일어나는 영역을 부분적으로 분석하였습니다. 첫 번째로 분석을 한 결과 최소 관두께 및 최대 관두께가 나왔고, 그 이후에 내면 최대 부식 깊이, 그리고 내면 부식 면적비, 그 후 외면 최대 부식 깊이와 외면 부식 면적비 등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다음은 시편 분석 현장 적용 사례로서 SC의 M동의 노후관로 시편 분석 결과 초기관 두께의 한 25% 정도가 부식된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SNC의 노후상수관 내시경 조사 용역 수행 중 부식 깊이 측정 등 관상태 직접 평가에 활용하였습니다. 특히 국토안전관리원과 협업하여 상용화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마지막으로 향후 계획 및 기대 효과가 되겠습니다. 환경적 측면에서는 선진단 후개량의 원칙 실현과 효율적인 관망관리를 통한 수질 안정 및 공급 안정 구현과 상수관로 누수량 감소를 통한 자원 절감, 그리고 환경오염 방지 및 탄소 저감에 기대가 효과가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기술적인 측면에서는 관망도의 신뢰성 증가, 그리고 자산관리의 기반 강화, 또한 관망관리를 위한 예방적 관리체계 수립과 관로사고 위험 감소 및 수질 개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제적인 측면으로서는 관 교체 비용의 절감 및 수송 에너지 절감, 그다음 신규 수도시설 및 수원 확보 비용의 절감 등 간접 효과가 증대될 것으로 생각되며 광역, 지자체 상수관망 관리 및 진단이 가능할 것으로 사료됩니다. 이상으로 상수관망 진단 및 유지관리 장비 개발에 대한 발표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